덕수형님 랭크 게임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한 명이 준비 완료를 안 누르네요. 지금 시간은 오후 5시 15분. 515 515 15 515. 자, 토끼, 우동, 간호 7모, 7주, 4. 아, 자조만 안 했으면 좋겠다. 차라리 취실이라. 시도, 성지, 테로, 어더 1. 뭘 보고 바로 오더 1이지? 칼같이 오더해버리네. 4노마, 7노마라는 건 4도 시민, 7도 시민이네. 얘는 441 해야겠네. 5, 4, 3. 뭔가 이 말하는 게 보인 듯. 3노마, 4노마, 7노마. 3, 4, 7, 뭐 위성 고려할 수도 있긴 한데 센징 나온 거 보면은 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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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3, 3? 뭐, 오고.
억울한 척. 해마면 억울할 수도 있어. 엄마? 아, 쌍. 아, 졌네. 와, 이걸. 그럼 3위 위선이네. 졌다. 아, 이럴 수가. 실화냐. 와, 위선 미쳤다. 아, 개오바다. 2펑 5에서도 힐베네. 실화냐. 위선.